갖고 일단 비빔면을 해먹는 자체가, 야, 오늘 이 좋은 곳에서 또 라면을 끓여 먹으러 왔는데, 야, 오늘은 좀 특별히 저희가 항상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있는, 그동안 좀 많이 쫄긴 했지만은 그래도 국물 있는 라면만 먹었는데, 오늘은 국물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이런 얼굴도 좀 부었고 해서 오늘은 그런 거 없는 비벼 먹는 면으로 해서 한번 양념장을 만들어서 면을 삶아서 이렇게 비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라면의 정식 이름은 백종원 선생님의 김라면입니다. 김라면.
라면, 김라면.
예. 예.
왜 김라면이죠?
라면을 삶기 전에 스프로 일단 소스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음, 번호 두 개를 가졌으면 됐죠. 왜?
저는 한 개밖에 없는데 두 개가 어디 있습니까?
아, 아,
제가 어제 한 개 더 사자고 했는데 뭐라고 하셨어요?
<laughs>
이 스프 맛이 최대한 순한 라면을 선택하라고 제가
예. 여기다가 어떻게 물을 붓나요?
네, 물을 어, 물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어느 정도 양이 됩니까? 예. 됐어요.
여기다가 자, 간장, 제 간장 준비했습니다.
예. 어? 아, 간장. 오케이, 간장.
간장이랑 아, 우리 요 설탕 준비했습니다.
음.
이 양이 똑같아야 돼요. 간장 그렇게 되겠습니다.
이 그냥 마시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그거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이게 원래 건더기 스프가 많은 라면은 건더기가 말라, 말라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그걸 풀어주기 위해서는 이제 불로 가열을 해주면서 섞어야 되는데, 이제 안성탕면 같은 경우는 건더기가 많이 없으니까 그냥 가열을 안 하고 그냥 여기다 그냥 섞어주기만 해요.
음, 음, 예. 그냥 비
이제 냄비가 더러워지기 전에 김부터 먼저 한번 구워 놓겠습니다. 라면 두 개가 기본 정량이기 때문에 김도 한 여덟 장에서 열 장을 먼저 좀 구워 놓겠습니다. 이제 김 한번 구워 보시죠, 이제.
잘라서 넣어줘야 되잖아요.
아, 아니, 아니. 일단 그대로, 그대로 한 장씩, 한 장씩.
그냥 그대로 몇 장씩 넣어야 돼. 그냥 한 장씩 이렇게 구워질까, 이거?
이 구워지면 녹색으로 변하는 녹색, 녹색.
괜찮아요. 야, 근데 바람도 세고, 아이고, 세보다.
김을 왜 안 잘랐냐면, 이 지금 바삭바삭한 상태에서 봉투에 넣었잖아요.
음, 봉투에.
그죠? 여기서,
아! 저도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럼 저는
이걸 누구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거를? <laughs>
제일 사랑하시는 분.
이거
네. 용기는 쓰레기 제가 바로 하고.
뭐가 많은 것 같아요, 엄청.
여기도 카메라 하나 켰습니다.
단순한 그런 어항?
어촌 정치도 있고 현대화된 진짜 어떤 건물들도 보이고, 저기 가면 요트학교도 있고, 조선해양문화관, 우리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저 조선해양문화관, 그리고 이, 이 부분에 정말 맛있는 횟집들이 이렇게 쫙 이렇게 이, 한 이쪽 뭐라 해야 되나, 이게 길을 따라서 횟집들이 있고 전부 자연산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 이제 찬물로 하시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어우, 딱 좋다. 들기름, 아니, 참기름 하고 라면 하고 김만 섞어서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그 맛이 또 오묘하답니다. 예.
오, 오, 잠깐만.
김 날리니까
근데 너무 이거 안 부서져서 지금.
비비셔야 돼요. 예, 잘 비비셔야 돼요.
아, 김이 날리네. 자, 자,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예.
아, 저는 이제 솔직히 거짓말을 못하겠어요. 무슨 표정을 좋게 내려고 했는데 뭔가 비어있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순간 오랜만에 당황을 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소스 한번 뿌려보시죠.
소스 좀 많게 보이는 이래, 이래 되고.
그 소스도 다 넣지 말고 반만 넣으셔야 돼요. 반만.
혹시 백종원 레시피에서도 약간 이렇게 색깔이 그렇게 빨갛지 않고 하얀 쪽이었습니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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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 돌려보자. 슉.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아까 원래 맛있어야 되는 줄 알고 그때까지는 싱거워서 그 얘기를 못 했는데 저는 진정성 있게 이제 먹기 때문에 지금 맛있습니다. 야, 맛있는데? 어우, 맛있습니다. 사람 그 기호에 따라서 고추 좀 더 넣어도 되고 김을 좀 더 넣어도 맛있을 것 같고 이대로도 맛있고.
예. 예. 음, 도대체 어떤 맛이길래? 자, 고추, 고추, 일단 고추에다가, 예.
아, 비주얼도 제법 그래도 뭐, 아, 이렇네 이번에. 야,
자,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우리 백종원 선생님께서는 선생님이시라 교수님, 대표님, 호칭을 뭐라 불러드려야 됩니까 우리가?
와, 맛있다.
백종원,
백종신?
백종신?
그 고추 들어간 거.
아, 그걸 어떻게 먹습니까? 아,
대나왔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오늘 그러면은 아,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저도 또 넣으면 돼요. 의심 많이 하셨죠, 사실은.
많이 갖고 일단 비빔면을 해먹는 자체가
어! 와, 씨!
아,
이런, 씨! 네, 옷을 집에 가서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맛입니까?
제가 이번 주말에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라면에 피피엘이
들어오는 날까지.
좀 뭐가 안 맞네요.
예.